둘, 셋.
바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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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닥. 마마.
가지고.
이거 하라고?
아이고 이뻐.
왜 이래? 막 애교를 떠네.
이거 발 좀.
자지도 않고.
응.
낮잠도 안 잤는데.
응.
아이고 이뻐.
올 때도 안, 차에서도 안 잤는데.
할머니 집에 온 거 알고 그러지. 그치? 응.
네.
아니 전두환이
자, 한번 해봐.
참 엊그제 같은데.
각, 각, 각.
응?
내 할머니한테 할머니 나 애 자러 가요 지금 이랬는데.
<laughs> 내가 소풍 가는 애 같이 할머니 애기 날아가요. <laughs> 내가 전화 끊고 생각하니까 아이고 그렇게 어디 소풍 가는 것 같더라. 어머 또 우네 또 울어.
<laughs> 왜 이래 또.
왜 그래?
아니 좋아하는데 할머니가.
왕할머니 좋아하잖아 너.
응.
응, 거기도 아는 할머니인데 아이고 <laughs> 아주 소리가 혼나.
<laughs> 왜 울어? 아니야. 점수 깎이게 채아야.
응? 응.
그래.
홍채야. 점수 깎이게 왜 울어?
그래 너 할머니
<laughs> 웃어야지.
왜 그러는 거요?
그렇게 웃어.
깜이요?
증손자가 이제 셋이 생기겠네.
어, 할머니 셋이요.
응, 병화 때문에.
응. 넷일 수도 있어. 밥 빼고 되지.
병국이도 생기면 나이지 어떡하냐, 장가 갔는데.
어, 생기면 나은 거지 뭐.
응.
거울 보고 있는데 내가 다
아, 거울 봤다.
거울 보고
보이니까.
아이고.
있구나.
다 보이니까.
응.
홍채야!
다 보이니까.
아, 뭐?
여기 있었네?
가게? 아, 가게.
할머니 힘들다 이제.
어.
아, 할머니 힘들다. 아, 거울 보이니까 거기 봐.
시, 시, 시,
저거 아니야?
시. 카카카카카카카카 기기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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 맛있죠? 빨리 잘라고?
아빠의 수염.
나 따갑겠다. 아, 참.
홍치는 날 사랑해서 좋자. 사랑해요. 찌야찌야호.
이 비싼 거라고.
채야, 저기로 가봐.
야, 봐봐.
채야, 원피스?
이게 얼마나 이쁜지 봐봐. 이거 가디건이랑 입어도 되고 봄에 걸으면 입는 거야.
여기.
이거 얼마나 고급스러워. 이거 봐봐.
머리
채야, 이거 봐봐. 이렇게 입으면 원피스로 입다가 나중에 블라우스로도 입는데.
나도 티셔츠.
그래서 이걸 한 3년 입을 수 있대, 이런 거는.
불러.
머리가 <laughs> 핀으로 꽂아서 여성스럽게 해야 돼. 아, 근데 턱받이를 안 해야 돼요.
턱받이를 안 해야 돼, 결정적으로. 턱받이 이렇게 해도 되겠다.
응?
이렇게 해도 돼.
그렇게 해도 지금 그렇게 입고.
응. 응.
와. 채야, 봐봐.
영채야, 마음에 들어요? 이뻐요? 응?
그럴까? 마마? 에?
아니, 앉으라고 팔을 앞으로 해가지고.
앉는 연습. 응. 아니, 이 겨드랑이만 꼈어.
어허.
채아야, 잠깐만. <laughs> 할머니가 못 이기겠어. 채아야, 앉아봐. 앉아, 앉아봐.
점프 아니야.
점프 아니고 앉는 연습하는 거예요. 앉아. <laughs>
다시 해봐.
자, 앉아. 이거. <laughs> 안 돼.
채야.
앉지 뭐. 응? 채아야, 앉아.
앉아야지.
앉아.
앉는 연습을 해야지.
앉는 연습을 해야 일어서는 거야. 채아, 다시 앉는 연습하는 거야, 우리가.
다시 해. 앉는 연습.
응. 앉아.
응.
앉아. 이거.
아니면 어?
앉는 연습. <laughs> 채아야, 앉아야지. 앉는 연습, 앉지도 못하면서. 앉아, 앉아.
손을 이렇게 앞에
아, 손, 겨드랑이 매도 지가 이런다니까?
아, 손을 바닥을 짚게 해줘봐. 아, 왜 이래?
이거 안 돼. 네가 해봐봐. 채아야, 채아야.
어머머머.
안, 이거,
아우. 어머머머머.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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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홍채야, 하나, 손, 손, 하나, 둘, 셋 하게. 손 주세요. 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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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손. 하나. <laughs> 아니, 셋.
하라는 셋을 모르나 봐.
하나, 둘, 셋.
둘, 셋.
<laughs> 힘이 빠졌어.
힘이 이제 빠졌어.
다시. 손. 하나. 손, 손 주세요. 손. 손. 하나, 둘, 셋. 바로. <laughs> 일어나면 안 돼. 앉아야지. 채아야. <laughs> 응? 채아야. 한번 안고 일어나는 거야. 앉아. 이렇게 앉아보세요.
옛날에는 안고 일어났는데 이제 한 번에 일어나지.
채아야, 앉아보세요. 앉아보세요. 이렇게 앉아. 다리를 안 꽂아. 앉아보세요. <laughs> 앉아보세요. 이렇게 앉아보세요. 앉는 거.
앉아보세요. <laughs> 다시 다리 뛰고.
엉덩이를 딱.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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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홍채야, 다리 앉는 연습하자 우리. 앉아보세요. 이게 <laughs> 앉아야지. 앉는 연습부터 해야.
엄청 싫은가 봐요.
응, 엄청 싫은가 봐.
2단계예요, 2단계. 잡고. 그렇지.
좀만 기다려줘.
아씨, 드릴 가지고 와야 되나?
하필이면 이때.
내가 땡겨도 딸려오면 안 된다.
자, 장난감 꺼내줘요. 네. 장난감 꺼내줘요. 운동하고 있어요. 응. 못해? 자.
와, 이거 봐봐. 와, 이쁘다, 채야. 응? 세트, 세트. 채야, 좋아? 바닥바닥 해봐. 채야, 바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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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닥. 빨아서 줄게. 푹신하지? 오, 이게 고급스럽게 오네요. 포장을 이렇게. 이거 다 선물 포장돼서 오네. 내가 하나 보려고 했는데.